안녕하세요. 보건복지티비입니다. 일 인당 오십만 원씩 돌봄 종사자 그리고 방과후 교사분들 등 관련된 분들에 대한 생계지원금 지급이 확정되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돌봄 종사자 생계지원금이라는 제도인데요. 자, 이게 왜 필요한 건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합뉴스에 나온 기사인데요. 당분간 안 오시면 좋겠어요. 코로나십구의 가정방문 복지도 흔들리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실제로 국내에는 다양한 가정방문 복지 사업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복지 사업을 받고 계시는 노인분들 그리고 신생아와 산모 가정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십구가 계속 확산되고 있으면서 이러한 불안은 점점 더 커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서 종사하고 계시는 돌봄 종사자분들도 굉장히 난감한 상황에 빠져 있고, 실제로 이런 관련된 복지 사업을 신청하시는 분들이 줄어들면서 급여 수준도 점점 낮아지고 또 처우도 낮아지고 그다음에 생활 수준도 함께 낮아지는 그런 삼중고를 겪고 계십니다. 자, 이분들 뿐만이 아니라 자, 학교에서 근무하시는 방과후 강사분들이 계신데요. 자, 이분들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소득이 아예 영 원이랍니다. 그러니까 아예 돈을 벌지 못하고 계시다는 얘기인데요. 더 큰 문제는 내년에도 이분들에 대한 계약이 불투명하다는 점이 큰 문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각종 돌봄 과정에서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상대적으로 낮은 처우를 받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런 처우도 괜찮으니 열심히 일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과정도 분명히 감염 위험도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그런 기회 자체가 점점 줄어들면서 자, 소득이 급감하고 있는 그런 사회적 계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이번 기회에 그런 분들에 대해서 생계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이 돌봄 종사자 생계지원금이라는 제도를 들고 왔습니다. 자, 돌봄 종사자 생계 지원이 왜 필요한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 제가 세부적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원 금액인데요. 자, 첫 번째로 일 인당 오십만 원입니다. 자, 일 인당 오십만 원이고 이걸 최대 구만 명 정도까지 주겠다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예산은 뭐 한 사백오십억에다가 각종 사업비 십억 정도에서 사백육십 원 정-, 사백육십억 원 정도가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일 인당 지원 금액은 오십만 원이 될 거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로 그러면 언제 주겠다는 거냐?
자, 이 내용은 약 십이월 십사일 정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에 대한 관련 시스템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개발하고 또 관련 홈페이지 구축 등 여러 가지 시스템 개발이 필요할 거기 때문에 그런 개발이 약 이 개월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것이 완료가 되면은 개발 이후에는 즉시 이 관련된 지원금을 지급하는 과정을 진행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중에는 이 관련된 생계지원금 지급이 진행이 될 거다, 시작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로 그렇다면은 이 사백육십억 원이라는 예산은 어디서 나왔느냐라는 걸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금융산업사용자협의회 그리고 전국금융산업노조 그리고 은행연합회에서 기부하신 기부금으로 만들어진 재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생계지원금이 또 나오면서 뭐 일각에서는 또 세금을 가지고 누군가를 지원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금융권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낸 기부금으로 만들어진다는 거, 요거 하나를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평소에는 말씀을 안 드리는데 이 재원을 하나 넣어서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내용은 근로복지공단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어, 각종 복지사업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뭐 생각보다는 훨씬 더 매끄럽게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지급 조건인데요. 자, 일 인당 오십만 원씩 준다는 건 알았고요. 돌봄 종사자에게 준다는 것까지는 알겠어요. 자, 그런데 돌봄 종사자 중에 누굴 줄 거냐? 이게 아직 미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미정이라고 해놨고요. 근데 영상에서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은 좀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좀 분석을 해봤고요. 또 관련 기사들도 찾아봐서 어, 지금 지급 조건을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거는 일 인당 오십만 원씩 구만 명에게 드리겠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국내에는 돌봄 종사자만 해도 약 사십삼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요양보호사 이십칠만 명 계시고요. 장애인 활동지원사, 아이돌봄이, 노인 맞춤 돌봄, 장애아 돌봄, 또 가사간병, 산모 신생아 서비스 이렇게 해가지고 약 사십삼만 명의 돌봄 종사자분들이 계시다고 하는데, 자, 이 중에 구만 분 정도가 될 거고요. 실제로는 여기에 방과후 교사까지 포함될 거기 때문에 구만 명보다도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즉 돌봄 종사자 관련해서는 거의 오분의 일 정도의 분들만 받게 되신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돌봄 종사자 혹은 방과후 교사 전부에게 주는 제도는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부 주지 않는다면 누가 받게 되는 거냐? 자, 기존에 나와 있는 정부의 발표 자료와 기존의 다른 사업들 함께 고민을 해봤을 때 기본적으로 항상 정부의 방향은 선별 지급을 할 때는 그 관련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청일 기준으로 해서 일 년 이내에 돌봄 업무에 일정 기간 이상 종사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일 년에 하루만 돌봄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실제로 요양보호사로 등록을 해놓으셨지만 하루도 활동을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실제로 본인의 생계에서 이런 돌봄 과정이 필요한 게 아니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 대한 생계 지원이 들어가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 이내에 며칠 이상은 이 돌봄 관련된 업무를 하신 분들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당연하게도 소득 수준 관련된 내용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최대한 많은 숫자를 주고자 했겠지만 실제로는 전체 돌봄 종사자 그리고 방과후 교사의 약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수준의 분들께서 받게 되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을 선별하는 과정에서 특정 지원금에 대해서는 이 소득 수준을 고려하는 게 많은 분들의 동의를 얻을 수 있는 과정일 거다라고 이렇게 의견이 합치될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크게 두 가지 조건 정도가 향후에 정부가 세부 조건을 발표할 때 이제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정부에서는 정말 다양한 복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돌봄 사업 생계지원금도 어떤 분에게는 도움이 되겠지만 어떤 분에게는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건복지티비에서는 단 한 분이라도 영상을 통해서 도움받으실 수 있다면 관련된 영상을 계속 계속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서 한 분이라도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